합산배제 신고 및 과세특례 신청 관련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이 내용은 국세청 보도자료를 인용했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첫 번째 한번 볼까요? 지금까지 저희가 살펴본 내용인데 그 내용들을 정리한다는 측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합산배제 신고 변동사항이 없는 경우에 올해 다시 변동신고를 또는 합산배제 신고를 해야 됩니까? 할 필요가 없죠. 변동사항이 없는 경우는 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 기존에 합산배제를 신고했는데 과세 대상 물건의 변동, 뭐 소유권이 달라지거나 면적이 달라지거나 지분율이 달라지거나 뭐 그런 경우에는 변동신고를 하면 되는 거고, 대신에 합산배제 적용받은 주택이 임대주택 상한을 초과했다, 5% 초과를 했다, 그 다음에 합산배제 요건을 뭐 충족하지 못하겠다, 그런 경우에는 합산배제 제외 신고를 해야 된다. 두 번째, 실제 주택을 임대하고 있음에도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지 못한 경우 합산배제를 적용받을 수 없습니까? 라는 거예요. 임대주택에 대해서 합산배제 신고를 받으려면은 과세 기준일 현재 양쪽 다, 즉 지방자치단체 및 세무서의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해야 되는데 종합부동산세는 독특한 제도가 있다겠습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준다겠죠. 과세특례신고라는 겁니다. 즉 6월 1일 현재 지자체 및 세무서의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지 않았지만 합산배제 신고 종료일, 즉 9월 말까지 지방자치단체 및 세무서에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고 합산배제 신고를 하면은 이것도 합산배제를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대전제 조건 뭐죠? 최소한 과세 기준일 6월 1일 현재 임대를 하고 있다는 전제 조건 하입니다. 6월 1일 현재 임대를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은 9월 말 합산배제 신고기간 종료일까지 양쪽 다 등록한다 하더라도 합산배제는 적용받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방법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자체 등록하는 거 렌트홈을 통해 가지고 하든지 아니면 주소지, 물건지가 아닙니다. 임대사업자 등록은 주소지 관할 지자체에 등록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등록한 백데이터를 갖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면 됩니다. 이 사업자 등록도 물건지 관할 세무서가 아닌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근데 만약 렌트홈으로 이렇게 임대사업 등록을 하는 경우에는 또는 이제 지자체에 가가지고 신고 서식을 보면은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서 지방자치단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서 국세청에 사업자 등록 체크하는 난이 있거든요. 그렇게 체크를 하면은 지방자치단체에서 해당 데이터를 국세청으로 통보해가지고 국세청 사업자 등록까지 연계해서 자동적으로 신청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대사업자 등록이 말소되면 합산배제를 적용받을 수 없는지요? 당연하죠. 일반 주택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합산배제를 적용받을 수 없죠. 근데 그거는 언제를 기준으로? 6월 1일 과세 기준을 갖고 판정한다. 6월 1일 이전에 자동 말소가 됐다. 올해부터 합산배제를 못 받는 거고, 6월 1일 이후에 자동 말소가 됐다. 그러면 내년부터 합산배제를 적용받지 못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록 말소된 임대주택을 재등록하면 합산배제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 다시 등록한다는 거예요. 대신에 다시 등록하면 지금 임대기간이 어떻게 되죠? 10년을 적용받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재등록이 불가하죠. 그건 아파트를 제외한 오피스텔이라든지 다세대 도시형 생활주택, 다가구 이런 경우는 재등록을 할 수는 있지만 10년이 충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재등록 여부는 결정해야 된다. 재등록 시점의 가액요건, 임대 개시점에 6억 원 이하, 비수도권은 3억 원 이하, 그 다음에 임대 기간 동안 10년 동안 5% 증액 제한을 준수하면은 임대주택에 대한 합산배제를 계속해서 적용받을 수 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현재 앞에서 살펴봤던 것과 같이 종부세 부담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 부담을 위해서 임대사업으로 등록한다. 단지 종부세를 줄이기 위해서 그거는 신중하게 한번 판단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파트는 임대주택 합산배제를 적용받을 수 없습니까? 지금은 적용받을 수 없다. 왜? 법이 개정됐거든요. 물론 예전에 등록한 것, 즉 2020년 7월 10일 이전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신청한 경우에는 받을 수 있겠지만 그 이후에 신청한 경우에는 아파트 자체가 임대주택으로 등록할 수 없기 때문에 합산배제를 적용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임대주택을 합산배제 신고한 후에 요건 충족을 못했을 때 어떤 불이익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 요건 충족을 못하면은 그동안 경감받은 종합부동산세 추징당하겠죠. 거기에다 그뿐만 아니라 이자 상당액이 포함돼서 추가로 불이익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자 상당액은 지금 만분의 2.2% 정도 이렇게 적용된다. 연월 한 7에서 8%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합산배제 요건 중에서 증액 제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2019년 2월 10일 이후 임대차 계약분부터는 5% 증액 제한을 준수해야 되는데 이 증액 제한을 위반한 경우에는 독특하죠.
다른 요건들은 충족 못하면은 과거 연도 거를 다 추징하는데 이 증액 제한은 독특하게 종부세에서는 해당 연도와 그 다음 연도 총 2개년도까지의 종부세 합산 배제 대상에서 제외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과년도 세제 혜택 받은 거는 추징당하겠죠. 임대사업자로 등록하기 이전에 임대한 기간도 의무 임대기간에 포함되는지요? 아니죠. 형식적 요건을 갖춰 놓고 임대를 개시한 시점부터 의무 임대기간이 기산되기 때문에 임대사업자로 등록하기 이전의 임대기간은 합산배제 임대주택의 임대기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기존 등록 임대주택을 포괄 양수한 경우 전 임대사업자가 임대한 기간도 의무 임대기간에 포함되는지요? 많이 헷갈려 하세요. 임대주택을 포괄 양수 양도한 경우 전 임대사업자의 임대한 기간을 승계받을 수 있는 것은 민특법상입니다. 민특법상은 승계받을 수 있지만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는 세제 혜택이잖아요. 세제 혜택은 전 임대사업자의 임대한 기간을 승계받을 수는 없다. 그 얘기는 뭐죠? 임대주택을 포괄 양수한 경우에 포괄 양수한 이후 그때부터 임대기간을 다시 세팅된다, 기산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포괄 양도 양수했다 할지라도 세제 혜택을 적용받기 위한 의무 임대기간은 전 임대사업자가 임대한 기간은 포함되지 않는다. 합산배제 임대주택을 의무 임대기간 중 다른 사업자에게 포괄 양도한 경우 경감받은 세액이 추징됩니까? 당연히 추징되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게 추징 안 되는 줄 알고 있어요. 포괄 양도 양수하면은 세제 혜택도 그동안 세제 혜택 받은 것도 토해내지 않고 그 다음에 과태료도 안 받고, 물론 과태료는 적용받지 않겠죠. 왜? 민특법상 포괄 양도 양수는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하지만 세제 혜택에서 포괄 양도 양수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합산배제 임대주택을 세법에서 정한 의무 임대기간 중에 다른 사업자에게 포괄 양도하면 내가 임대기간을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동안 경감받은 종합부동산세액과 이자 상당액 만분의 2.2 추징된다. 합산배제 임대주택 임대료 증액 제한은 언제부터 적용되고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증액 제한 언제부터 적용된다겠죠? 2019년 2월 10일 이후에 체결되거나 갱신되는 임대차 계약을 기준으로 적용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1주택자 과세 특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시적 2주택 특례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이사할 집을 언제 사야 하는 건가요? 양도소득세 일시적 2주택 특례하고는 조금 다르다 했습니다. 양도소득세에서는 신규주택을 종전주택 취득일로부터 1년 이상 경과한 후에 신규주택을 취득해야 되지만 종합부동산세에서 일시적 2주택 세제 혜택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신규주택 취득 시기에는 제한이 없다라는 거. 더불어 이제 참고로 양도소득세에서 일시적 2주택 특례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신규주택을 취득하고 3년 내 종전주택을 양도해야 되지만 종합부동산세에서 일시적 2주택 특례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3년이 도래하는 과세 기준일까지 양도하면 된다. 그러니까 양도소득세에서 일시적 2주택 혜택 요건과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에서 일시적 2주택 혜택 요건이 다르다. 상속주택을 여러 채 소유하고 있어도 1세대 1주택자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 가능하다. 하지만 지방저가주택은 일반주택 외에 하나의 주택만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 1주택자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다. 그리고 상속주택의 범위에는 상속 개시로부터 5년 동안은 지분율, 그 다음에 주택 공시가격 따지지 않는다. 하지만 5년이 경과된 이후에는 주택 지분율이 40% 이하이거나 주택 지분에 해당하는 공시가격이 수도권은 6억 원, 수도권 밖은 3억 원 이하인 경우에만 상속주택으로서의 세제 혜택을 계속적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상속받은 지 5년이 지난 경우로서 주택의 공시가격이 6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 6월 1일까지 일부를 처분해서 6억 이하로 되면 1세대 1주택자 특례를 계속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 가능하다겠죠. 과세 기준일 현재를 갖고 판정하기 때문에 과세 기준일이 도래하기 전에 둘 중에 하나만 맞추면 돼요. 상속 지분율을 40% 이하로 만들든지 상속 지분에 해당하는 주택 공시가격을 수도권 6억 원, 수도권 밖 3억 원 이하로 만들면은 1세대 1주택자 특례를 계속적으로 적용받을 수 있다. 상속 개시로부터 5년이 경과되지 않은 경우에는 지분율이 40% 이하이거나 공시가격 요건을 충족해야 하는지 아니죠. 5년 동안에는 상속 지분율, 공시가격 묻지도 따지지도 않겠다. 대신에 5년이 경과하면은 소수 지분 40% 이하이거나 저가주택, 공시가격 6억 원, 비수도권은 3억 원 이하 요건을 둘 중에 하나라도 충족해야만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택의 일부 지분은 상속으로 취득하고 일부 지분은 매매나 증여로 취득하면은 상속주택으로서의 1세대 1주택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건데, 매매나 증여 등 상속 이외 원인으로 취득한 지분이 있으면은 1세대 1주택 특례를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온전히 전체를 상속으로 받은 경우에만 적용받을 수 있다.
주택의 건축물 부분은 상속으로 취득하고 부속 토지는 매매나 증여로 취득하면 1세대 1주택 특례, 즉 상속주택으로 인한 1주택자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건데, 이것도 일부만을 상속으로 취득한 경우에는, 즉 부속 토지나 아니면 주택 건물만을 상속으로 취득하고 나머지를 매매, 증여 등으로 취득한 경우에는 1세대 1주택 특례를 적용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번엔 저가주택에 대한 내용입니다. 경기도의 읍면에 소재하는 3억 원 이하의 주택, 예를 들어서 경기도 가평군 아니면 양평군, 그 읍면 또는 용인시, 처인구, 모현면 이렇게 3억 원 이하의 주택도 지방저가주택으로서 1주택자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는지? 아니에요. 없다겠습니다. 수도권 내에서는 다 들어간다겠습니다. 수도권 중에서 유일하게 빠지는 지역 세 곳, 인구 감소 지역이면서 접경 지역인 경기도 연천군, 인천광역시, 강화군과 옹진군 요 세 곳만 빠지고, 아무리 경기도의 읍면 지역에 있거나 경기도의 군 지역에 있어서 3억 이하라 할지라도 얘는 지방저가주택으로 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주택 건축물은 부로부터 5년 이전에 상속받고 부토지는 모로부터 5년 이내 상속받은 경우 1세대 1주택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는지, 하나의 주택을 지분을 여러 차례 걸쳐 상속받는 경우로서 그중 일부가 상속받은 지 5년이 넘는 경우에는 상속 개시일로부터 5년 이내 주택 요건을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상속받은 모든 지분을 합해서 소수 지분, 지분율이 40% 이하이거나 저가주택, 지분에 해당하는 주택 공시가격이 6억 원 이하, 수도권 밖은 3억 원 이하이면은 그때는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방 저가주택을 두 채 이상 소유하고 있는 경우 안 된다겠죠. 상속주택은 두 채 이상 소유하고 있는 경우 1주택자 과세 방식을 적용받을 수 있는 반면에 지방저가주택은 딱 한 채만 갖고 있는 경우만 적용된다. 일시적 2주택, 상속주택, 지방저가주택 공통점은 1주택자 과세 방식을 적용받을 수 있다. 근데 얘네들 중복해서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도 1주택자 특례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까? 가능하다. 상속주택은 두 채 이상이어도 되고 지방저가주택은 한 채여야 된다. 당연히 일시적 2주택은 일반주택이 있고 신규주택이 있으니까 한 채인 경우겠죠. 1세대 1주택자 특례가 적용되는 일시적 2주택, 상속주택, 지방저가주택은 과세를 하지 않는 겁니까? 과세를 하지 않는다는 거는 합산 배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 겁니까? 임대주택과 같이 그런 게 아니라겠습니다. 1세대 1주택 특례가 적용되는 일시적 2주택, 상속주택, 지방저가주택은 과세표준에 합산돼서 세금을 계산합니다. 그럼 어떤 혜택을 받는다는 거죠?
공제금액이 12억 원을 적용받고 일반 주택에 대해서 보유기간 또는 나이에 따른 세액공제, 장기보유자 세액공제, 고령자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 세액공제는 특례주택이 아닌 일반 주택에 대해서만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부부가 주택과 부수토지를 나누어서 각각 소유한 경우에도 부부 공동명의 1주택자 과세 특례 신청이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주택 건물 부분은 남편, 부수토지는 부인이 갖고 있어도 1주택자 과세 특례 신청할 수 있는지인데 가능하다. 주택과 부수토지를 나누어 보유하더라도 다른 세대원이 주택을 보유하지 않는 경우에는 부부 공동명의 1주택자 과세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다. 같은 세대인 자녀와 공동으로, 그러니까 부부끼리는 공동명의 1주택자 과세 방식을 적용받을 수 있는데 같은 세대인 자녀와 공동으로 1주택을 보유한 경우에도 부부 공동명의 1주택자처럼 공동명의 1세대 1주택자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건데 불가능하죠. 왜? 부부 공동명의 1주택자에 대한 과세 특례이기 때문에 부부가 아닌 자녀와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거나 타인과 공동으로 소유한 경우에는 적용받을 수 있다. 공동명의로 소유한 경우에는 부부가 공동으로 소유한 경우에만 적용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인 것 같아요. 부부 공동명의 1주택자 과세 특례 적용 시 납세 의무자를 판단하는 기준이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지분율이 큰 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는데 지분율이 동일한 경우에는 선택할 수 있다. 그리고 주택과 부수토지의 지분율이 서로 다른 경우에는 주택과 부수토지의 공시가격 합계 중에서 부부 각자의 지분 공시가격이 차지하는 비율로 지분율을 판단한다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